하요하요.
아니 왜지? 나도 파볼 쓴 사람이야. 파볼 쓰다가 이게 훨씬 좋다고 느껴서 이걸 쓰는 거야. 왜 자꾸 나와 대치를 하려고 하지? 나는 무슨 뭐 야당이고 여러분들이 여당이고 뭐 그런 게 아니야. 나도 똑같은 여러분들과 똑같은 걸 하다가 어 이거 파볼 이거 하는 것보다 이게 좀 더 사냥 골고루 돌기에는 사냥 속도가 빠르네 라고 해서 이걸로 도는 거야. 손도 더 편하고.
도울 일이 있는가?
우리는 대척점에 있는 게 아닙니다, 여러분들. 여기네. 레코드. 레코드가 뭐지? 혹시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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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탈갑이 나왔어. 대박이네. 와, 미쳤다. 탈갑이 이게 드디어 나왔네. 와, 이걸 내가 주워보네. 내 거보다 좋나? 매찬이 좀 낫, 낫나? 아니구나. 이거 매찬 끼운 거구나. 홈파서. 옵션 방어력만 차이가 나네. 방어력 조금 났는데 거기서 거기네.
하요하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